81권째. 자, 요 책이죠. 다 안 들어봤어요? 뭐든지 루틴하게. 오, 거의 다 사셨네? 좋아요. 요 책은 여기 쭉 봐야 돼요. 내가 쭉 봤더니 이 책은 이 책에 있는 내용의 한 90%는 내가 강의를 지난 20년 동안 강의를 다 했던 내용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은 꼭 읽어봐야 돼요. 물론 나도 읽어봤죠. 여러분들 꼭 읽어보셔. 뭐든지 선정했다면 최근 나온 책이고 그 신경세포를 진화 관점이나 여러 가지 발생 관점에서 신경세포 하나가 어떻게 됐는가를 쭉 설명한 책이에요. 여러분들 brain을 공부한다면 이 정도 있는 책의 내용은 그냥 하루 정도에 그냥 한 3시간, 2시간 공부해갖고 다, 그러니까 이 책 정도에 있는 내용은 다 알고 있어야 돼요. 그래도 이제 우리 회원들이 이거 쭉 보고 뭐 최신 내용도 좀 있어요. 분자 레벨, 뭐 액틴 필라멘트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 많이 했고, 또 요거 있는 이런 그림, 에팅턴 이거 landscape라 그러는데 이 후성 유전학의 그 초기에 이제 후성 유전학이 도대체 뭔가를 잘 나타낸 그림이요. 이 그림은요, 이 그림은 내가 이 그림을 다른 책에서 본 것만 해도 한 5번 이상 봤어요. 혹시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지금 처음 본다 이라면 독서가 상당히 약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자, 우리 회원들 이 그림 내 책에도 있잖아요. 수도 없이 그려봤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책을 보고 아, 뭐 내용이 생소하네라고 하면 한마디로 실력 없는 겁니다. 자, 이 굉장히 신경세포 시냅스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더 그러니까네 발생 진화적 관점에서 상당히 종합적으로 잘 쓴 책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책 꼭 꼭 보셔야 돼요. 그리고 좀 이렇게 공부를 좀 하신 분들도 이런 책을 보면 하나의 그 신경세포 주제로 전체를 다 볼 수 있어요. 예. 그래서 요거는 제목이 뭐냐면 부제가 하나의 세포에서 나의 세계가 되기까지 인간의 뇌는 어떻게 형성되었는가. 요 책 내용은 거의 내가 20년 동안 다 거의 90% 내가 강의한 내용이에요. 내가 몇 가지만 이야기 드릴게요. 이런 쪽으로 공부하는 거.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하나의 세포에서 나의 세계가 되기까지. 공부라는 거는 그냥 초기 단계는 그냥 막 해요. 많은 정보를 그냥 모으고 막 이것저것 안 읽은 책도 사고 막 몸부림을 쳐야 돼요. 근데 그런 과정이 미니멈 10년쯤 지나야 돼요. 그게 20대, 30대 그 과정을 다 거쳐야 돼요. 겉멋이 들어갔고 책을 막 어마어마하게 모으고 안 읽어도 좋은 책 모으고 막 그렇게 해야 돼요. 이제 그 과정이 거치면 한 30대, 40대쯤 되면서부터는 공부는 스스로 이렇게 쭉 하고 오는 질문이 있어야 돼요. 그 질문이 한 30대, 40대부터 생기면 그 사람 크게, 그것도 많은 공부를 할 수 있어요. 내가 이 생물학이나 이 브레인을 공부하면서 이렇게 욱하고 올랐던 질문이 뭐냐면 맨 처음에 질문이 단세포에서 야, 개나 고양이나 사람이 되기까지 엄마 뱃속에서 뭐 수정란이 어떻게 해서 포동포동한 3kg짜리 어린애가 갓난애가 태어나지? 엄청 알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그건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, 그거는 이해가 안 될 거야. 너무 복잡하고 아, 진짜 놀라워. 놀랍다는 말만 하고 아마 전체 다 이해가 안 될 거야 라고 20년 전에 생각을 했어요. 그걸 알고 싶었어요. 지금 여러분들 수정란에서 인간 태아 엄마 뱃속에서 10달 동안 있는 과정을 한 50% 정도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? 그럼 설명할 수 있다. 안다는 무슨 말이에요? 그려보라는 거예요. 임신 4주 때 태아 그려보라는 거예요. 노토코드가 생기고 척삭이 만들어졌을 때를 한번 그려보라는 거예요. 안다는 거는 간단해요. 설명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릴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나는 20년 전에 하나도 몰랐어요. 근데 알고 싶었어. 그래서 강의를 시작했어요. 아마 찾아보세요. 제가 인간 태아 발생만 특별한 뇌과학에서 한 3번 달았습니다. 지난 16년 동안. 한 3년, 5년마다 한 번씩 했어요. 한 번씩 하면 4시간짜리를 인간 태아에서 얼추 한 4회, 5회 정도 강의하니까 20시간 정도 강의해요. 그러면 인간 태아에 대해서 내가 강의한 게 지난 16년 동안에 다 합치면 얼추 한 100시간은 될 거예요. 그 관련돼 공부한 게. 100시간 또 공부해봤더니 지금은 궁금증이 많이 사라졌어요. 이제 그건 가능해. 태아가 수정란이 어떻게 됐고, 그 다음에 심장이 어떻게 만들어지고, 양막이 어떻게 만들어지고, 외배엽, 내배엽 어떻게 분화하고, 세포는 어떻게 이동하고, 그 다음에 primitive streak가 어떻게 생기고, 그 다음에 그 notochord에서 신경이 어떻게 분화돼 나오고, 외배엽의 일부가 말려 들어가서 내배엽으로 들어가면고, 그 다음에 그 neural crest에서 여러 가지 신경세포들이 어떻게 분화돼 나오고, 관절하고 뼈하고 dermatome하고 그 다음에 골하고 근육 그 기본 그 초기 세포들이 어떻게 분화돼 나가는가. 또 이야기해 줄까요? 그 다음에 근육하고 신경하고 그 다음에 혈관이 트리오가 돼갖고 척수 마디마다 그렇게 탁탁탁 분화되는 과정 다 그랬잖아요. 그런 그림을 한 20개 이상 그리니까요. 머릿속에 딱 정리되잖아요. 그래서 결론 뭐냐면, 그래서 한 세 번, 20시간짜리 한 세 번 강의를 했더니, 오! 태아가 인간이 되는 거 신비한 게 아니야. 그 단계별로 그 단백질, 꼬리하고 그 다음에 척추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 다 그려봤더니, 아, 이렇게 될 수밖에 없네. 뭐가 신기한데. 우리가 몰라서 신기할 뿐이지. 그래서 끝났어요.